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Enjoy Your Free Trip in the World라는 그 woti 가버넌스 설명을 하게 될 코리아 캐시백의 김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앞전에 설명해 주셨던 분들이 워낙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계시고 또 보스코인 자체도 워낙 훌륭한 모델이어가지고 저희 여행 쪽에 이런 그 블록체인을 접목시킨다는 게 사실 상당히 어려운데 이분 앞에 분들 보니까 제가 더 떨립니다. 어떻게 <laughs> 예? 아까까지는 안 떨렸는데 유엔더블유티오에서 이천십육 년에 전 세계 여행객들 수가 십이억 삼천오백만 명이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이 중에 항공이나 호텔 마일리지 포인트를 갖고 있거나 또는 오티에이 마일리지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들이 약 십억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 년 동안 이 십억 명들이 여행을 하면서 내가 받아놨던 마일리지 포인트, 이 포인트가 만 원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전 세계적으로 공중에 떠 있는 돈이 약 십조 원이 됩니다. 외국에서 얘기할 때는 저걸 십만 원이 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중에 떠 있는 돈이 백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광고 보셨을 겁니다. 내가 뭘 하면은 마일리지 더 줄게. 아니면은 내가 예약을 하면은 몇 프로 더 디씨해 줄게. 아니면 원 플러스 원 줄게. 이런 광고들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광고를 보고 아주 그냥 좋게, 좋게 이런 오티에이나 플랫폼 사업자들한테 돈을 지불하고 해외 여행이나 국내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준 돈은 이런 오티에이나 플랫폼 사업자라는 거대 공룡한테, 한테 먹이를 주는 꼴이 됐습니다. 왜? 이들은 여러분들이 준 돈과 여러분들에 대한 개인 정보를 가지고 관광지에 있는 호텔, 식당, 쇼핑점에 가갖고, 자, 내가 천만 명의 고객 정보가 있고 내가 한마디만 하면은 니네 호텔로 내가 얼마큼을 보낼 수 있으니 나한테 주는 가격이 당-, 다른 여행사한테 십만 원 줄 때 나한테는 오만 원에 줘.
이렇게 공룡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빈곤에 허덕이면서 그런 생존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돈을 내고 서비스를 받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관광은 오티에이나 플랫폼 사업자가 주인이 아닙니다. 관광은 관광객들이 중심이 되는 거죠. 관광은, 관광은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관광객들이 항상 변화를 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블록체인이죠. 제가, 제가 보스코인을 만나기 위해서 제 사업 비즈니스를 가지고 네 개 정도의 블록체인 업체들을 찾아갔습니다. 다섯 번째 보스코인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저는 제가 하는 사업은 세 가지만 들어주십시오. 뭐냐? 첫 번째, 제가 하는 비즈니스는, 제가 하는 비즈니스는 고객의 정보를 가지고 돈을 버는 그런 플랫폼 사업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 고객이 지불한 돈으로 관광객이 빈곤해지는 그런 오티에이 사업자가 아닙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관광객이 자신의 정보의 가치를 인정받고 그 인정받은 것으로 무료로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입니다. 화면의 왼쪽은 시장이 개발되기 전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워티 가버넌스는 현지 여행사를 비롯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참여자들은 정부 기관이나 기업체나 아니면 뭐 호텔, 상점, 쇼핑점 이 모든 것들에서 고객의 정보, 그 전에 고객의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 많은 광고들을 합니다. 이런 광고들을 워티 가버넌스가 유치를 하고 그 유치한 거는 바로 보스코인으로 해서 airdrop을 합니다. 고객은 그 airdrop한 것을 획득하고 획득한 airdrop 가지고 박물관이나 고궁이나 또는 호텔이나 음식점에 가서 사용합니다. 지금 워티 가버넌스에 오신다는 분들은 그 권리를 드리는 거고, 시장이 형성되면은 그 권리를 가지고 독점 권한을 드립니다. 독점 권한을 드리게 되면은 정부나 기업체나 호텔이나 상점에서 고객을 유치하거나 외국인을 유치하기 필요할 때 사용되는 마케팅의 수단을 그 지역에서 독점적으로 가질 수가 있고, 거기에 유치하게 될 경우는 저희 가버넌스에서 새로운 bounty를 좀 더 밀어줘서 더 많은 유저들한테 비용, 어, 획득할 수 있는, 코-, 보스코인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제공하고, 그 제공된 보스코인은 현지에 가서 박물관이나 호텔이나 음식점, 쇼핑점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디씨도 아니고 할인도 아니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참여하게 되면, 참여하게 되면 내 돈으로 관광객, 관광지를 빈곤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관광지를 부자가 될 수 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무료로 최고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쓰는 방법은 영상을 한번 보시죠. 그냥 앱에서 지도 어디에 돈이 얼마 있을까 보고, 아, 덕수궁 입장해야죠. 어, 이순신 장군 동상, 어, 위에 또 있네요. 코인 획득하고, 어, 시장에 있네. 시장 가셔갖고 획득하시고, 박물관 가셔갖고, 아, 에밀레종에서 있네. 획득합니다. 획득한 거 그냥 거기에 있는 가게나 박물관에 있는 큐알코드에 스캔하셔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패키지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거래소에서 현금화 시키셔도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보스코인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기획을 하고 진행하는 비즈니스는 전 세계의 보스코인을 airdrop하고 airdrop한 거를 획득하고 획득한 거를 쓰게끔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코인이 drop이 되고 결제가 이루어지는 정보, 이 데이터는 과연 그냥 사라지는 데이터일까요? 이 데이터는 woti 가버넌스 참여자들에 대한 관광 패턴에 대한 데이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패턴이 있다라고 하면은 국가 간의 이동이라든지 또는 어느 지역에 어떤 곳이 더 활용도가 있고 더 많은 참여자들이 방문하고 이런 데이터가 나옵니다. 이런 데이터가 나오면 그 지역에 더 많은 보스코인을 drop을 하고 더 많은 bounty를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들, 관광객들한테 더 많은 혜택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payment와 drop과 payment의 정보는 전 세계 각 도시에 보스코인으로 갈 수 있는 무료 여행의 자유여행 코스가 생깁니다. 이 지역은 저희 가버넌스가 좀 더 더 마케팅을 더 활성화시켜서 더 많은 보스코인이 그 지역에 drop될 수 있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가버넌스 참여자 모든 분들은 더 많은 bounty를 보스코인 관광객들한테 제공합니다. 그래서 그 제공된 보스코인으로 획득을 하고 영상처럼 관광지를 돌면서 획득을 하고 획득한 거를 앱을 통해서 지불하고 지불하고 항공이나 렌트카나 호텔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무료로. 지금 제가 그동안에 이십 년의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까 말한 내 정보가 분명히 내 정보를 가지고 많은 여행사나 플랫폼 사업자나 오티에이가 돈을 버는데 나한테 돌아오는 혜택은 없다. 지금 저한테도 얼추 삼십만 원 정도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삼십만 점 포인트 제가 쓰려고 그러면은 삼백만 원 정도를 더 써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관광의 패러다임을 이번 보스코인하고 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